안녕하세요. 송박의 과학수다 주인장입니다. 연말부터 지금까지 게으름을 피우다 보니까 새해 인사가 늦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활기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늘 길고 어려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본의 아니게 괴롭혀온 점 인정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매우 흥미로운 내용을 아주 짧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microchimerism입니다. 이 단어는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마이크로는 아주 작다는 의미이고, 키메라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자의 머리, 염소의 몸, 그리고 뱀의 꼬리로 이루어진 상상 속의 동물을 가리키는 용어에서 왔습니다. 즉 완전 다른 녀석들이 모여서 하나를 이뤘다는 의미지요. 그리고 나머지 ism은 사상, 주의를 의미하는 접미사입니다. 따라서 microchimerism은 우리말로 미세 키메라 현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편의상 microchimerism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용어는 우리가 유전적으로 다른 세포를 가지고 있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아니, 나를 구성하는 수십조가 넘는 모든 세포는 하나의 수정란, 즉 하나의 유전 정보를 가진 세포가 분화되고 분열되어서 만들어졌는데 어떻게 유전 정보가 다른 세포가 존재할 수 있냐고요? 존재합니다. 온몸 여기저기 모든 조직에 백만 개 세포 중 한 개꼴로 존재합니다. 이 현상이 알려진 것은 매우 오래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임신한 여성을 연구하던 한 연구진은 아들을 출산한 여성의 혈액에서 Y염색체를 가진 세포를 발견했습니다. 여성이기 때문에 Y염색체가 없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혈액 내에서 Y염색체를 가진 세포가 발견된다는 것은 임신 중에 아들, 태아로부터 이동해왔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임신 중 엄마와 자녀 간의 상호 세포 이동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한 아들의 세포가 엄마 몸속에서 이십칠 년 동안 존재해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만약 이 여성이 그 사이에 두 번째 아이를 가진다면 두 번째 아이는 엄마의 세포 그리고 자기 형의 세포도 가질 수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의 유전 정보를 가진 세포 이외에 엄마의 유전 정보를 가진 세포 그리고 형의 유전 정보를 가진 세포, 이게 엄마로부터 와서 세 종류의 세포를 가진 사람이 됩니다. 바로 그리스 전설 속에 나오는 키메라가 되는 것이지요.
당연히 엄마도 큰아들의 유전정보를 가진 세포, 둘째 아들의 유전정보를 가진 세포, 그리고 자신의 고유의 유전정보를 가진 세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엄마를 중심으로 보면 엄마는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세포, 그리고 할머니가 또 전해준 형제 자매의 세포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최소한 네 종류 이상의 유전정보가 다른 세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유전정보가 다른 세포들이 임신 기간 중에 일부 섞이고 이게 출생 이후에도 지속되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전정보가 다른 세포가 우리 인체에 존재하는데 우리가 얘네들을 제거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이상하지 않나요? 엄마, 형제, 자매로부터 온 이 세포들은 면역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내가 아닌 non-self, 즉 항원으로 인식되어서 제거되어야만 하는 세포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 면역은 왜 남의 세포를 제거하지 않는 것일까요? 우리 인체 내에는 나의 세포, 셀프가 아닌 남의 세포, non-self의 세포들이 무수히 많이 존재합니다. 장에 살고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에는 우리 인체를 구성하는 세포들보다 더 많은 미생물 개체가 존재하지요. 우리 면역체계가 얘들을 죽이지는 않습니다. 너는 non-self이지만 죽이지는 않아 라는 현상을 면역 관용, immune tolerance라고 합니다. 이는 자기 세포를 제거하지 않은 현상까지도 포함하는 용어입니다. 자기 세포를 포함해서 특히나 일부 non-self를 살려두는 현상이 왜 그리고 어떻게 일어나는지 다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장내 미생물이나 엄마 뱃속에서 획득한 남의 세포처럼 장기간 서로 공생하는 경우는 이를 자기 세포처럼 인식합니다. 이 과정에 Treg라는 세포가 관여한다는 것이 밝혀져 있습니다. Treg는 면역세포의 일종인데요. 알이지, reg는 regulation, 조절을 의미합니다. Treg가 면역을 조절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지요. 생물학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는 이천이십오 년도 노벨 생리의학상이 Treg 세포를 발견한 연구자들에게 수여되어서 조금은 익숙한 용어일 것입니다. 즉 엄마와 자녀가 한 인체 내에 공존하는 상태에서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으나 일부 세포들의 상호 교환이 일어나는데 엄마와 태아 모두 이 상호 교환된 세포에 대해서는 셀프로 인식해서 죽이지 않는, 즉 관용을 베푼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런 유전정보가 다른 세포들은 단순히 다르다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고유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상처 치유에 관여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보는 논문에 따르면 쥐에서 엄마의 세포가 태아의 뇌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엄마의 일부 세포가 자궁의 약한 부분으로 스며들어가서 태아에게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공존하는 두 개체 간의 상호 교환은 기능적인 측면에서 필수적인 과정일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것처럼 아이를 많이 낳은 여성은 그 누구보다도 다양한 종류의 유전 정보를 가진 세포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각각의 세포들에 대해서 얘들은 넌 셀프가 아니야 라고 교육시키는 과정에서 자기 세포에 대한 면역 관용, 즉 immune tolerance가 무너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면역 관용이 무너져서 자기 세포를 잡아먹는 현상, 이게 자가면역 질환이지요. 실제로 자가면역 질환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여성인데요. 일부 학자들은 microchimerism이 하나의 원인일 것이다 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라는 개체는 하나의 세포인 수정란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를 구성하는 모든 세포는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외치다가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다른 내용인 microchimerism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세포 단위에서 우리는 가족끼리 일부 세포를 공유하는 얼룩이 덜룩이입니다. 지금까지 불량엄마 과학수다 가족이라서 세포까지 공유 microchimerism 이었습니다.